더위의 고갯마루를 넘어서고 있는 이즈음에 여름의 시작을 알리는 꽃의 여왕과 함께한 영상을 올립니다. 본격적인 더위가 시작될 무렵 우리는 점심 식사를 위해서 물왕호수까지 여행하였습니다. 인천대공원에서 라이딩을 시작합니다. 주차장을 지나서 캠핑장 쪽을 향하여 출구로 나가니 장수천이 나오는데 길이 너무 이쁩니다. 한참 후에 소래습지 생태공원을 만나고 소래대교를 넘어서 비포장 갯벌길을 달린 후에 그 길 중간쯤에서 갯벌 생태공원을 지나갑니다. 이어서 논두렁길 중간에 있는 연꽃 테마파크를 지나서 물왕호수에 도착합니다. 물왕호수의 예원이라는 곳에서 맛있는 점심을 먹고 복귀합니다. 돌아오는 길에는 길을 잃어서 서창지구 아파트 단지를 거쳐서 인천대공원으로 복귀하였습니다. 대략 5시간 정도의 점심 라이딩입니다.
I'll say this nice, tell it in a letter, stamp and mail it out.
햇살은 따가웠으나 바람은 부드러웠고
We did our best, couldn't have done better. I think we should be proud.
우리는 자전거 안장에 몸을 기울이며 길을 달리기 시작합니다.
But you held me down when I was living up.
장수천은 인천대공원에서 소래포구까지 이어져 있는 개천으로 그 주변으로 아파트 단지의 산책로와 자전거길이 공유하게 되어 있어서 멀리 가지 않아도 계절의 정취를 흠뻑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Back and forth, but never together. So I'll stand up and walk out and make my way alone for now. Holy as a ghost, heavy as a feather, pure as the driven snow.
이제 아파트 산책로를 벗어나서 큰 도로변으로 나왔는데 장미 향기가 바람에 실려 내 코끝을 스치는데 그 향이 너무 진해 숨을 고르게 합니다.
Watch your back, it's heartbreak weather. I think it's time to go.
장미 넝쿨들은 이 길 끝까지 이어져 있어서 장관을 이루고 있었고 파란 하늘과 햇살이 마지막 봄을 시샘하는 듯 했습니다.
My mind's made up. My mind's made up. We keep doing this, but nothing's getting better.
이제 소래습지공원에 들어왔고 이곳을 통과해서 갯벌길로 진행해야 합니다.
So I'll stand up and walk out, make my way alone for now.
그런데 우째 이런 일이. 길이 막혔습니다. 연결도로에 땅 주인과 인천시의 보상 문제가 생긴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소래포구로 향해서 자전거를 끌고 다리 위로 올라간 후 갑자기 솟아난 알통과 함께 소래대교를 달립니다.
They say you'll find yours in time, but I'm not sure what's yours and what's mine.
이제 다리 밑에서 갯벌길로 향합니다. 멀리서 들려오는 갈매기들의 노래, 그 소리 위에 바람이 실어온 갯벌의 냄새를 맡으면서
Big day ahead of us.
비포장 흙길을 달려갑니다.
Sage work lacks depth. My child, don't
이제 시흥 갯벌 생태공원으로 진입했는데 소금창고가 우리를 반기고 멀리에서 덩그러니 솟아있는 전망대가 우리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I give it all to you. I give it all
이곳을 지나가니 해를 피할 나무들이 없어지고 그늘 없는 논밭이 한없이 펼쳐집니다. 이제부터 이곳 굴다리를 기점으로 멋진 길이 펼쳐집니다. 막바지 봄향기를 품기 위해서 나온 많은 분들이 바람을 가르면서 우리와 마주하고
Head like the sky.
이 아름다운 초여름의 풍경을 한껏 담아가고 있습니다.
Improving your life. My girl is a fortress so proud. And she's not
이제 이 논두렁길이 끝날 무렵이면 물왕호수에 다 온 것입니다.
I give it all to you. I give it all.
물왕호수도 식후경이라고 할까요?
I give it all to Give it all to you.
이제 예원으로 향합니다. 역시 가성비 최고의 음식점입니다. CJ가 좋아하는 문구까지. 물왕호수의 속살을 잠깐 보고 귀가해야겠지요. 멋지네요. 물왕호수. 이렇게 다시 원점 회귀합니다.
I'll send the signal flare if everything goes right. Just sleep and dream, riding on the wave of light.
멀리에서 보이는 산 능선과 파마머리 아줌마 같은 나무들 위로 외계인의 우주선 같은 구름들이 천천히 지구를 관찰하면서 떠다니네요.
To fly.
단조로움을 피하기 위해서 작은 다리들을 몇 개씩 건너면서 여행의 멋을 내봅니다.
And how the years alight themselves.
And blend into a single flame.
다시 소금창고로 왔고 이제 거의 다 왔다고 생각할 무렵
Way out, but I don't know
소래습지공원 길이 막혔다는 것이 생각났습니다. 일단 우리는 생태공원 옆 도로로 나왔고 그 길을 따라서 평행하게 달려가다 보면 원래 길로 들어갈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아파트 단지들이 보이기 시작했는데 서창지구로 들어와 버렸고 이렇게 꽃폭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Come back home. Lights as brightly as the darkness in the dawn. Please don't
다시 길을 묻고 물어서 장수천 자전거길로 진입했고 5시간여의 점심 먹기 프로젝트를 완성하게 되었습니다.
blend into a single flame. I don't think there's a good way out, but I don't know how I can stay.
길 위에서 만난 논두렁 위의 초록머리 아줌마들. 그 위를 유람하듯 떠다니는 우주선 구름들은
We can drink the rain.
물이 가득한 논바닥 거울 속에 햇살을 받으면서
Nothing lights as bright.
초현실주의 달리의 작품처럼 비현실적으로 그려져 있었고 우리는 장미를 품고 그 골 가장 깊은 곳을 여행하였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